왜 영어를 공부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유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실용적인 이유는 너무나 명백하죠. 세계 공용어기도 하고 우리 입시 주요 과목이기도 하고 또 성적이 이게 있어야지 대학 입시를 잘 갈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선생님은 조금 다른 시각을 얘기하고 싶어요. 영어를 공부한다는 거는 새로운 자아를 갖는 거고 그거에서 오는 만족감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선생님 주변에도 성인이 돼서도 영어를 공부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토록 영어를 주변에 쓸 이유가 없는데도 그렇게 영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거는 뭔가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는 얘기고, 실제로 영어를 잘 오랫동안 공부해본 사람으로서 느끼는 것은 영어를 읽고 영어로 말하고 영어로 쓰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다른 한국어를 말할 때와 다른 느낌을 주고 다른 만족감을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그냥 도구적인 거로 생각해도 좋지만 나는 그런 것도 잘 모르겠어 하는 사람들은 영어를 어떤 도구가 아닌 궁극적인 어떤 목적으로 내가 다른 사람이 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차원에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